네, 안녕하세요. 리더스탑부동산 강민희 소장입니다. 오늘은 동광부지 분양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늘은 이제 분양 1탄입니다. 대략적인 것만 뭐 한번 소개를 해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도면을 한번 설계도, 평면도 보면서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지도 한번 볼게요. 예, 지도 미리 체크를 해놨는데 여기가 동광부지입니다. 예, 빨간 색깔로 되어 있는데요. 거리는 아마 이렇게 될 걸로 봅니다. 거리를 보시면요. 이제 6번 출구에서 가산 디지털 단지 6번 출구에서 횡단보도 건너서 여기가 SKV1이고요. 요렇게 가면은 들어옵니다. 요게 이제 close 되는 이제 그 길이 열릴 거고요. 예. 아이고. 도보 4분 거리죠. 면적 한번 볼까요? 면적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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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략 한 요렇게, 예. 요 정도 하면 이제 면적이 요렇게 나옵니다. 제가 정확하게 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약간 이제 미세하게 차이는 날 거예요. 좀 이따가 건축 개요 보시면서 이제 대지 면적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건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인데 한번 토지이용계획 확인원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지목이 이제 공장용지고 개별 공시지가도 나오는데요. 개별 공시지가가 여태까지 계속 쭉 올라왔습니다. 땅 가격은 계속 올라가요. 여태까지 뭐 내려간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여기, 요때 한번 내려간 적이 있네요. 요때 99년에 내려갔었네요. 99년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99년에 내려갔었고, 94년도에 내려갔었네요. 94년도에도. 요때 이제 아마 뭐 그런 뭐 금융위기라든지 무슨 그런 여러 가지 다른 일들이 있어서 IMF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됐죠. 보통 그렇게 큰 일들이 있었을 때 통상 이제 가격이 조금 다운되기도 했습니다. 준공업 지역이고요. 여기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체크할 게 산업단지관리공단이라는 거, 국가산업단지관리공단이고, 그리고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에 적용을 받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법인이 여기 이 국가산업단지에다가 법인의 설립을 한다든지 법인이 부동산을 취득했을 때 취득세라든지 법인 등록세에 대한 중과세가 원래 이 과밀억제권역에는 있습니다. 과밀억제권역이요. 근데 과밀억제권역 수도권에는 이제 서울이라든지 이제 과밀억제권역으로 되어 있는 데는 그 중과세가 보통 3배 중과죠. 예, 3배 중과세가 있는데 산업단지관리공단에다 이제 법인 설립을 한다든지 부동산 취득을 했을 때 그런 중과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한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제 여기다가 이제 법인을 설립을 한 해 만에 이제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는. 이제 건폐율 용적률도 여기 나와 있어요. 보시면요, 여기 이제 지금 용적률 한번 볼게요. 예, 용적률 보시면요, 쭉 나옵니다. 여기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이제 그 예전에 공인중개사 자격증 딸 때 다 봤었던 그런 것 같은데 이런 거 나오고요. 예, 여기 보시면요, 85조에 나오네요. 85조에 준공업 지역이 150% 이상 400% 이하입니다. 준공업 지역이. 요게 지금 용적률이고요. 400% 이하라는 게 용적률이고, 그리고 보통 이제 별표 2에 뭐 좀 약간 특이한 내용들은 나오죠. 지금 예. 이게 그 준공업 지역 내 산업복합 건물의 용적률 적용 방법에 대해서도 나오네요. 그 전체 바닥 면적 대비 산업시설 바닥 면적의 합계 비율이 이제 90%가 이상 된다. 그러면 이제 400% 이하까지 용적률을 뭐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여기 건폐율 보여드릴게요. 건폐율. 건폐율 처음부터 나오네요. 여기는 건폐율이 이제 70% 이하입니다. 준공업 지역이. 여기, 공업 지역이 70% 이하고 여기는 준공업 지역이라서 준공업 지역은 지금 여기 보시면요. 예. 여기. 준공업 지역도 70% 이하. 그러니까 70% 이하고 건폐율이 아까 400% 이하. 그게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퍼센트죠. 조례라든지 다른 거 일례로 완화될 수도 있고 더 강화될, 지구 단위 구역으로 묶여버리면 더 뭐 이렇게 또 강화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여기입니다. 여기가 지금 동광부지예요. 동광부지가 여기고요. 여기가 W센터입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가 SKV1 센터입니다. 여기가 SKV1 센터고 여기가 W센터고 그리고 여기가 동광부지입니다. 면적은 상당히 큰 편이고요. 모양은 네모 반듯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위치가 너무 좋죠. 예. 그리고 여기가 그 먹자골목입니다. 여기는 먹자골목. 지금 대지가 이런 상태에서 어떤 식으로 그 건물을 올라가는지 도면을 한번 평면도를 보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입구는 여기서부터, 여기가 주출입구입니다. 여기가 차량 들어가는, 주차장 들어가는 길이고요. 여기가 주출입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쪽 지금 W센터 SKV1 요 길에서도 들어오는 입구가 되기 때문에 요쪽 상가도 괜찮고 전면부 상가도 괜찮습니다. 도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건 1층이고요. 동관 교육자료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에 대한 이제 간단한, 이게 이제 건축 개요죠. 예. 지금 준공 예정은 2022년 12월 예정인데 뒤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당겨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대략 한 3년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3년이 조금 안 될 거예요. 그리고 건축 규모가 지하 4층서부터 지상 20층 건물입니다. 그리고 대지 면적이 아까 본 것처럼 이렇게 제곱미터로 하면 이렇고, 평수로 환산했을 때는 3102.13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연면적은 보통 이제 저희가 평수로 많이들 계산했을 때 편해 하셔서 지금 평수로 보여드릴게요. 평수는 26,108.69평입니다. 요게 이제 간단한 건축 개요고요. 평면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1층인데 아까 1층 요쪽, 지금 요쪽이 북쪽이고요. 여기가 남향입니다. 예. 그렇다 보면 여기가 이제 동쪽이고, 여기가 동쪽이고, 여기가 서쪽입니다. 보시면 아까 그 지도상에서 요쪽이 서쪽이에요. 요쪽이 서쪽이고, 요쪽이 동쪽이고요. 요쪽이 남쪽입니다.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북쪽입니다. 보통 이런 지도에서 보시면 요 밑에가 이제 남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이 남쪽인데 지금 네.
지금 여기가 주출입구예요. 이쪽이 주출입구고 여기가 이제 차량 출입구인데 이쪽 주출입구 이쪽이 이쪽이 뭐라고 그랬죠? 서쪽이라고 그랬죠. 예. 이쪽이 전면입니다. 전면. 이쪽이 전면이고 그렇게 되면 아까 여기가 W센터가 있었고 여기가 SKV1이 있고 이쪽에서도 들어오는 길이 분명히 있다. 그렇게 아까 설명드렸었죠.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또 너무 많이 지체됐어요. 도면 보는 거는 다음 시간에 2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주출입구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뭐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리더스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